네, 안녕하세요. 꽁스주식입니다. 어, 단타 탐색기 방에 지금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는 그런 조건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여기 B엔벨 돌파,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모멘텀 스윙, 그리고 A, 엔벨 돌파, 뭐 단타 스윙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A라고 된 것은 아침에 이제 시초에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는 종목이고, 이렇게 B라고 된 것은 장 마감 후에 이제 포착된 종목을 눌림이나 이제 매수를 진행하는 건데, 모멘텀하고 엔벨의 차이가 뭐냐? 잠시 보시면은 이게 이제 모멘텀 라인인데, 신호가 발생하면 이런 라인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이 신호 발생한 여기 종가, 시가를 기준으로 이렇게 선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중심선 아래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을 이용해 가지고 눌림 매수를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엔벨 돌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잘 아는 envelope 있죠. 지표 추가해 가지고 이엔 치면 envelope가 나와요. 그럼 적용해 가지고 이게 세 선이 나오는데, 돌파 같은 경우는 저항선을 돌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저항선만 씁니다. 저는 이십에 육을 쓰는 게 아니라 이십에 팔을 쓰고 라인 설정을 어, 저항선만 이렇게 놔둬 볼게요. 저항선만 파란 선에 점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 라인을 돌파할 때 바닥에 있다가 이 라인을 돌파했을 때는 좀 강하게 갈 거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돌파를 못 하다가 돌파를 하면 좀 강하게 간다. 근데 돌파했을 때 바로 이제 잡, 잡아도 되지만 돌파 후에 눌림에 잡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엔벨 돌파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파만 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른 신호가 같이 나왔을 때 이제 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식을 모멘텀하고 엔벨하고 이게 돌파 나온 종목들 한번 볼 건데, 어, 지난 금요일에 종목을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제가 볼린, 저기 블로그에 써놨어요. 이렇게. 있냐. 블로그를 보시면은 좀 전에 종목을 한번 공부를 해봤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엔벨 돌파 같은 경우는 뭐 상단선을 크게 돌파한다. 뭐 거래량을 폭발하고 뭐 이런 보조 지표도 상승 신호를 낸다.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장중에 종목이 나오면 뭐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시간에 나왔는데 이게 이제 분봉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신호가 발생하고 이 정도에 샀으면 물렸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쭉 내려오면 눌림의 매수를 진행한다. 그 일봉 차트에 이 시가가 이탈하면 손절이니까 손절 타점 잘 보시고, 그리고 다른 거 이제 디엔에프 같은 경우는 이런 상승 추세인데 이게 디엔에프 같은 경우는 모멘텀 스윙이란 말이에요. 그 종가 확인을 써놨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신호 발생하고 바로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눌림 타점에 오면은 이 중심선 라인이 됩니다. 뭐 상아프론테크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락 추세를 추세를 돌리고 있는데 이제 이때 신호 나와가지고 이제 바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세 개를 보면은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매매를 했는데 이게 이제 눌림에 이렇게 쭉 매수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핑크존이 있으니까 핑크존 눌림 매매도 같이 진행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장 마감 후에 보니까 엔벨 돌파 포착 종목은 이거는 이제 A라는 것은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는데 아침 장 초반에 그런 단타를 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스윙을 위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도 되고 스윙도 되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봤더니 어, 같이 나온 종목도 있죠. 공통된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공통된 종목들 보니까 롯데손해보험, 뭐 한솔케미칼 뭐 이렇게 쭉 있는데 마지막 이 와이엠티 같은 경우는 어제도 아침인가 분석을 했는데 이게 종가 매수 종목으로 같이 분석을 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롯데손해보험부터 하나씩 이제 차트를 블로그에 올려놨는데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모멘텀 신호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썸, 하트, 포석트 신호 다 나왔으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일년선 눌림이나 이렇게 중심선 매수를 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찍으면 여기 모멘텀 팔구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음, 잘 안 나오네. 이, 이 부분 있죠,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을 제가 블로그에 해가지고 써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기준으로 매수를 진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 신호가 내려오면 슈팅선도 이렇게 내려오고, 이게 슈팅선을 돌파하면 좀 강하게 가요. 근데 슈팅선이 내려왔기 때문에 앞전 매물이 거의 없다. 그리고 이게 하얀색 구름대 있죠. 이 하얀색 구름대도 굉장히 뚫기 어려운 구름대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뚫어주면 이제 종가로도 매수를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솔 캠, 아, 이거 같은 경우 분봉 타점 보면 분봉에 강하게 올라갔다가 이게 이제 이게 삼, 삼일선, 오일선 가격 이평선인데 거기를 딱 눌림을 주고 상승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기준선 눌림에 다시 타점이 왔죠. 타점이 왔는데 제일 좋은 타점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핑크존하고 삼오일평 눌림 때 같이 된 이 부분, 이 부분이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이 됩니다. 십 분봉에서도 봐도 되고 십 분봉에서도 이 정도 되겠죠. 일 분봉으로 보면 좀 더 빨리 잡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한솔케미칼, 이 차트 분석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테마나 이슈 분석은 따로 하셔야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슈팅선 이렇게 내려왔죠. 슈팅선 내려왔고, 이 모멘텀 신호가 여기서 발생을 했는데 이걸 기준으로 이 빨간 선 있죠. 이 빨간 선. 빨간 선 이탈하면 손절, 여기를 돌파하고 지지를 해주면 좀 강한 추세 상승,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를 이탈했으니까 손절을 한다. 그리고 재돌파해주면 또 타점이 됩니다. 또 강하게 돌파해주면 여기 눌린 타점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지금 다시 돌파를 해주고 이탈을 안 했는데 여기 이제 베어 트랩이라고 그러죠. 이게 트랩을 주면서 다시 돌파해주면 또 강하게 상승한다. 지금은 이제 이 앞전 박스권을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이 하얀 선 있죠, 하얀 선. 이게 이제 종가 라인인데 이것을 지지해주면, 지지해주고 깨지 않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면 여기가 이제 손절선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도 분봉으로 보면 좀 많이 올라가 있는데 이 핑크존 눌림에 일 차 단타로 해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쭉 떨어지면 이렇게. 그리고 에이티넘 인베스트. 그리고 또 일봉 보면 여기 슈팅선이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슈팅선을 이게 내일 당장 이게 지금 상승 추세긴 한데 내일 당장 이 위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잖아요. 만약에 위에서 이렇게 주가가 형성된다. 그러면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만약에 시가가 형성된다 그러면 여기가 손절선이 됩니다. 단타는, 단타는 손절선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대신 내가 스윙으로 보겠다라고 하면 이 이어진 양봉이 있잖아요. 이 이어진 양봉을 전부 하나의 양봉으로 보고 이렇게 하나의 양봉을 보고 이걸 사 등분 합니다. 피보나치 조정 구간을 만들어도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까지 할게요. 여기 영 점 삼팔이 구간 이하부터 매수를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조금 더 빨리 잡는다 하면 이 영 점 오 구간부터, 그러면 더 보수적으로 잡겠죠. 이렇게 눌렀다 가는 거니까. 그리고 엔씨소프트 아까 전부 한 번씩 다 돌려 블로그 쓰면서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 추세를 이렇게 추세를 뚫었잖아요. 그럼 추세를 뚫으면 원래 강에 가려면 이 추세 뚫은 부분, 이 부분을 지지를 해줘야 돼요. 이 부분. 근데 잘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딱 이 기준봉 라인을 이탈 안 하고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다시 상승 추세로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이 모멘텀 라인 있잖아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 모멘텀 라인을 지금 여기가 저기 종가잖아요. 여기가 손절선. 다시 볼게요.
가지고 보고 가보면 이제 보이죠? 이렇게 이 빨간 선이 손절선입니다. 손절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뚫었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탈하면 이 중심선 아래에서 매수를 진행한다. 당연히 전저점 이탈하면 손절이겠죠. 근데 이 하얀색 이 구름대 있죠. 하얀색 구름대도 굉장히 뚫기 어려운 구름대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아래에 있다가 뚫었다가 다시 이제 반등해주긴 하는데 이게 굉장히 뚫기 어려운 구름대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매수를 진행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분봉으로 보면 우리 실전반 분들은 다 가지고, 가지고 계시는데 일 분봉 눌림 타점이나 십 분봉 여기 눌림 타점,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삼오이평 구름대 있죠. 구름대하고 핑크존이 만나는 부분, 이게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래서 내일 떨어지게 되면 혹시라도 떨어지면 이 부분 얼마죠? 이십만, 이십만 육천 원, 육천 원, 팔천 원. 이 구간, 이 구간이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이것도 다 마찬가지죠. 이런데 다 타점입니다. 이런 거. 일봉에 보면 이거는 이제 똑같은 건가? 방금은 엔씨소프트였죠? 비슷하네요, 차트가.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같은 경우는 하락한 추세를 상승 추세로 돌리고 있다. 그리고 여기 썸투 신호가 나오는데 이 썸투 신호가 나오면, 어, 삼십삼 이평하고 오십오 이평이 눌림 타점이 됩니다. 딱 보시면은 뭐 써져 있죠. 이것도 중심 라인에서 이렇게 이어진 양봉이니까, 아, 여기 이 부분만, 여기 하나 음봉 하나 꼈네요. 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일 차 떨어지면 여기 일 년선, 일 년선 육 개월선 이 부분이 이제 이 차 매수가 됩니다. 전저점 이탈하면 손절. 분봉 타점을 좀 빨리 잡는다라고 하면 핑크존 눌림 이 라인에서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와이엠티, 이게 굉장히 좋은데, 아, 아까 블로그에도 썼지만 이게 종가 매수 자리란 말이에요. 이 사사가 나왔던 건 종가 매수 자리인데 이 슈팅선도 내려오고 강세 신호 나오고 이 볼린저 구름대도 뚫고 굉장히 강합니다. 이거 굉장히 강해서 내일 바로 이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지만 혹시라도 떨어지면 이 중심 이하에서 팔십 퍼센트 매수 진행합니다. 시가에서, 아니, 여기 종가에서 이십 퍼센트, 밑에서 팔십 퍼센트. 근데 내일 만약에 이거 종가에 매수 안 하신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갭이 떠서 올라가면 이제 매도 영역이 돼버리기 때문에 갭이 떠버리면 이제 어쩔 수 없지만 혹시라도 이 밑으로 떨어진다, 아침 시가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진다라고 하면 여기서 매수를 진행하고 이십 퍼센트 하고 그 다음에 이 밑에서 팔십 퍼센트 하면 됩니다. 그 시가가 위에서 시작하면 이제 매도 영역이니까 어쩔 수 없고 종가에 매수한 사람들 영역이고, 이제 아래로 한 이, 삼 퍼센트 빠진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매수하면 더 이득이겠죠. 그 전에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HB솔루션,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슈팅선이 여기 있으니까 한번 삭제할게요. 이 구름대 안에 진입한 것도, 어, 추세를 전환한다라는 뜻이에요. 처음에 이게 이제 위로 가면 여기 위에서 이제 캔들이 움직이면 완전히 강하게 가겠지만 구름대 아래에 있다가 구름대를 뚫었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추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녹색선이 육 개월선인데 육 개월선 눌림에 매수를 진행해가지고 이 밑에까지 매수 진행해서 이 일 년선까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밑에서 잡았다라고 하면 단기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먹을 자리가 있잖아요. 추세 바닥이니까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날 모멘텀 신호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쭉 보시면 이 라인 시가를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해주고 이탈했다가 다시 돌파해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쌍바닥으로 보시죠. 이렇게 쌍바닥으로 우상향으로 가고, 가고 있으니까 여기 혹시라도 시가를 이탈하게 되면 이 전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쓰리바닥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HB솔루션. 그래서 이렇게 오늘 공부를 해봤고요. 저기 엔벨 돌파, A 엔벨 돌파는 단타로 위주로 나가니까 단타 스윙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다른 종목들은 다른 거는 이제 스윙이니까 종가 확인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꽁스 주식이 실전반에서는 이렇게 장중에 그리고 장 마감 후에 종목 브리핑 하고 있으니까 실전반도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텔레그램 여기 있잖아요. 텔레그램 이 단타 탐색기방을 지난주까지는 무료로 사용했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유료로 서버 이용료 만 원만 받고 이제 포착된 종목을 알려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리고 유튜브 이제 시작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